여러분, 한가위입니다. 한가위의 풍성한 마음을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. 긴 연휴에도 소임을 다하고 있는 국군 장병, 경찰관, 소방관, 또 환경미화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
어려운 이웃 곁에서 우리 사회를 채워주고 계신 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리며 곳곳에 온기가 스며들 수 있도록 늘 함께하겠습니다.
국민 여러분, 늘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이 있습니다. 민생이 늘 한가위 같도록 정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넉넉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